투표를 통해 사 라운드까지 진출한 팔 인의 생존자 여러분 환영합니다.
젖을 때 보이거든요. 제가 조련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당하시면 됩니다, 저한테.
사랑 받을 수 있는 사람이구나 이런 것도 많이 느끼고.
안녕하세요 여러분, 사 라운드 올라온 유디라고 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일 위! 일 위를 했다.
그렇게까지 저랑 떡을 찍고 싶으셨네요. 투표를 별로 그렇게 잘 안 봤다고 했잖아요.
음.
근데 이번에는 인스타 디엠으로 막 아, 유, 유디님 일 등이에요 지금 막 이렇게 오니까 엥?
어.
이러고 봤는데 일 등인 거예요. 잠도 못 자고.
어.
네. 어, 이왕 올라온 거는 더 잘하고 싶.
음.
안녕하세요, 독자 여러분. 사 라운드에 제출하게 된 주예요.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보자 눈 아프다. 드디어 다 벗을 수 있다. <laughs> 드디어 다 벗을 수 있다.
계속 상위권을 또 유지하고 있네.
어, 그러니까요.
첫 번째가 일 등이었고 이 라운드 때 이 위, 삼 라운드 때도 이 위.
뭐야. 주단들.
주단들이
네. 그 약간 사이비처럼 주단.
그 뭐 돈도 받고 그래요?
아니요.
<laughs> 성금도 받고 그래요?
저는 사랑만 나눠주지.
어, 어.
사랑과 야함만 나눠주지.
어.
<laughs> 그 이상은 안 합니다.
어, 제가 사 라운드 촬영을 할 수 있게 됐는데요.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삼 라운드 삼 등으로 올라왔어요. 여러분들 덕분에.
계속 상위권에 또 계속 유지하고 잘 계시네요.
네, 계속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항상 근데 어쨌든 순위 변동이 되게 크잖아요.
음.
그래서 똥줄이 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상위권을 유지할 수 있게 해주셔서 되게 그게 너무 되게 감사해요.
어. 어.
안녕하세요, 맥심 독자 여러분, 엘라입니다. 안녕.
육 위, 팔 위, 사 위.
네.
조금씩 조금씩 뭔가 올라가는 느낌도 들기도 하고 그래도 항상 그 중간 정도에서 계속 확고하게 또 있네요.
<laughs> 중위권에 그러니까 아.
계속.
그러게요. 올라가야 되는데.
오.
아, 스트레스는 안 받았어요, 사실.
아, 진짜?
투표에 대한 스트레스 안 받았고 받아들였어요, 저는.
어.
뭐가 됐든 간에 열심히 했으니까 이제 제가 한 생각한 것만큼 이제 그렇게 보여진다면 올라갈 것이고 아니면 떨어질 것이니까 그렇게 큰 의미를 안 뒀습니다.
어. 어. 음. 음. 어. 어.
사 라운드 진출하게 된 은지입니다.
겨우겨우 올라온 하리입니다.
사 라운드까지 올라왔네요.
네.
응? 어때요, 소감이?
너무 무서웠어요. 오 등으로 확 떨어져가지고 뭐 좋게 생각하고 있어요.
어.
한번 내려갔다도 와야 되지 않나 싶으면서도 이제 올라갈 때밖에 없으니까 더 열심히 해야 되지 싶다가도 여러 가지 만감이 좀 교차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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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아무것도 안 해도 헉 하는 그런 걸 약간 좀 하고 싶었는데 아, 아무래도 아직 역량이 좀 부족하지 않았나.
어.
떨어져 죽을 뻔했어요. <laughs> 너무 힘들었어요. 저 딱 한 시간 반 전부터 손 떨려가지고 막 육 위에서 구 위가 엄청 왔다 갔다 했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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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때도 이제 얘기했던 게 최소한의 자존심을 지켰다 했잖아요.
최소한의 자존심은 지켰다.
어. 어, 최소한의 자존심을 진짜 지켰다.
네, 최소한이에요, 이거는.
근데 이제, 이제는 조금
이제 진짜 최소한 자존심 지켰다.
어,
왜냐면 삼 라운드에서 떨어지면 그러니까 삼 라운드를 못 간 느낌이잖아요.
음.
어쨌든 삼 라운드를 통과했으니까 이제 자존심을 지켰다.
어. 어. <laughs>
짠님들 안녕하세요. 저 칠 위로 올라오게 된 지니입니다.
안녕하세요. 사 라운드에 올라오게 된 에일리입니다.
투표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이번에 떨어지는 줄 알았는데 마지막에 어, 간, 간발의 차로 올라오게 돼서 너무 행복합니다.
턱걸이로 올라왔죠? 깜짝 놀랬다고? 진짜 라운드 하면서 처음으로 약간 막 계속 막 일 분마다 한 번씩 들어가고, 근데 일 분마다 들어갈 때마다 순위가 계속 바뀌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맞아.
일 분이 뭐야? 거의 한 십 초 단위로 바뀌었어.
그래가지고 진땀을 뺐다.
어, 그래도 투표를 통해 사 라운드까지 진출한 팔 인의 생존자 여러분 환영합니다.
우와.
사십일 명의 일 라운드 인원 중에 단 한 명은 우승 트로피와 상금 천만 원, 그리고 십이월호 표지 모델의 영광을 차지하게 됩니다. 결승으로 가는 마지막 관문에서 여러분들이 입게 될 사 라운드 미션 의상은 바로 섹시함의 정석 란제리 의상 미션입니다.
이번 란제리 라운드 때 제가 조련하는 느낌으로, 내가 당하는 게 아니라 조련하겠어 너를.
어.
오늘 화끈하게 그냥 가보자 대놓고 그냥 세게 레드로 준비를 했습니다.
컨셉 주제는 관음입니다.
더 열심히 해야지.
어...
너무 지금 안일하게 생각했다.
순서를 또 정해야 되잖아요. 근데 오늘 앞에 순서표가 안 보이죠?
네. 네.
오늘 어떻게 순서를 정하게 될까요?
순서.
오늘 촬영 순서는 이전 라운드 일 위인 분이
설마 두 명?
오,
전체 순위를 <laughs> 촬영 순서를 고르도록 할게요.
와!
그런 거 하지 마세요.
<laughs>
뭐 하고 싶으세요? 팔 번.
삼 번. 나 삼 뒤에, 나 뒤에. 저 사.
이 정도면 같이 보는
일단 오 번 하고 싶어요. 오. 오. 일 번 하고 싶다고요?
아, 네네네. 일 번.
그럼 여기 계실래요?
에?
일, 일, 일 번 가세요.
어, 잘하네.
하고,
전 이 번이요.
그러면 이 번 가세요.
음.
삼 번? 그럼 삼 번 가세요.
네. 평화롭게 다들.
네.
원하는 게 있어.
사 번 하고 싶다 했는데.
가위바위보 하세요, 이제.
아, 또 늦게 또.
나도 사 번 하고 싶은데.
하나, 가위바위보! 나 먼저 골라. 거기 팔 번? 그 일단 팔 번. 하리님 먼저 고르세요. 아, 거기.
아, 그럼 이렇게
칠 번이나 팔 번.
저희가 지난 라운드 때 B컷 미션이 있었잖아요. 이번 라운드에서도 똑같이 B컷 미션을 진행을 했습니다. 삼 라운드 B컷 화보 중에 평점이 가장 높은 한 분한테 계약을 할 수 있는 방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미스맥심 계약을 하신 분도 계시잖아요. 그 분이 만약에 일 등을 하게 되면은 이제 소원 성취 프로젝트라고 소원 성취 화보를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현우님이 소원 성취로 요번에 이제 표지를 했어요. 이미 지금 계약이 돼 있으신 분들도 좋은 기회가 생기는 거니까 촬영 전날인 어제자 자정까지 집계된 컷 화보 평점 일 위는 유디님이었습니다. 사인 해주시면은 바로 미스맥심으로서 활동할 수 있게 됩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짜란.
계약서에 서명에 성공을 했네.
저 정말 맥심 아저씨들과 같이 하고 싶다고 계속 말해왔는데.
뭐를 하는데요?
아, 진짜?
맥심으로서 뭔가 해보고 싶은 거 있어요?
어, 뉴스 해보고 싶어요. 음. 오늘의 날씨는 서울 몇 도? 삼십구 도? <laughs> 더 좋은 자료가 되는 모습으로 보여드릴 테니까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가을 느낌이 조금 나는데 살짝 덥죠?
땡!
그래서 여러분 목 축이라고 저희가 또 <laughs> 플라디프 브로멜라인.
네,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란제리 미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자, 엘라님 나와주세요. 내가 되나?
일단 오늘 제가 준비한 란제리는 바로 전신망사인데요. 이제 에스엠 플레이에 뭔가 비슷 그런 걸맞는 그런 의상을 준비했고요. 제가 조련을 하는 겁니다. 제가 조련을 하고 여러분들은 당하시면 됩니다.
음.
저한테.
<laughs>
<laughs> 그래서 두 가지의 플레이를 할 수 있어요.
두 가지의 플레이요?
두 가지의 플레이를 할 수 있는 게 첫 번째는 그래서 이렇게 입고 제가 하는 것과 이제 벗고 이렇게 벗고 하는 거죠.
네. 어. <laughs>
제가 잘하는 것과 이제 여러분들이 좋아할 만한 것을 생각해서 선택을 했고요. 제가 또 일반적이지 않은 거를 좋아하기 때문에 항상 이제 찾다 보니 또 이렇게 준비하게 됐습니다.
네, 첫 번째 장소 이동하세요.
네.
저희가 원장님이 있어가지고.
아, 네.
다리요? 다리 섭외하셔야 돼요.
다리 다리만 나오면 돼요.
네. 아, 바지를 벗어주시겠어요?
어떻게 찍으실 거예요? 이거는?
아,
할땐 그런 거 할 거예요.
지금 그러면 이 바지 지금, 지금 이거 아예 바지를 벗어야 되는데.
바지가 그러니까
아니,
바지를 벗어야 돼요.
여자 다리?
다리를 이제 에일리님이 빌려주잖아요. 혀가 살짝 살짝 닿더라고.
<laughs> 닿았어요. 많이 닿았어요. 그 에일리님 힘까지 주셔가지고 남자 다리처럼 진짜 뭔가 에일리 언니도 새로운 세상에 눈에 뜨지 않을까. 진짜 여러분들이 그 조련을 당해본 적이 없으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뭐 남자가 대부분 리드하지 뭐 여자가 리드하는 건 별로 없잖아요, 사실. 근데 이제 리드하는 여자가 얼마나 또 섹시하고 잘하는지를 보여줄 수 있게 뭔가 저는 이렇게 란제리를 선택했습니다.
되게 평범하지 않은 느낌들로 이렇게 가고 있는데 전략적인 어떤 선택인 건지.
네. 아, 전략적인 건 아니었고요. 그런 상상력이나 이제 좀 남들이 하지 않는 거를 원래 좋아하기도 해요, 제 성격 자체가.
어.
그게 뭔가 항상 촬영할 때 다 투영돼서 보이는 것 같아요. 저 자체입니다. 그냥. <laughs>
어때요? 결승은 이제 눈앞에 둔 어떤 그 심정.
아직 실감이 별로 안 나요.
실감이 안 나요?
네.
어.
그냥 놀러 나온 느낌? 항상?
음, 어, 어, 어,
항상 재밌게 놀고 끝나고 맛있는 거 먹으러 가고 항상 일하면서 이렇게 마음 맞고 좋은 사람들 만나면 항상 계속 연락하고 지내거든요.
음, 음,
굳이 뭐 그 순간뿐만이 아니어도.
음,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좀 많이 생긴 것 같아서 일단 너무 좋았고요.
음,
제가 원하는 주제로만 계속 찍어왔다면 여기서는 이제 주제가 정해지고 거기 틀 안에서 무언가 제가 선택을 해야 되는 상황이었잖아요.
어, 음,
이런 의상을 고를 때마다 어, 어떤 게 더 나한테 잘 어울리고 이 주제에 맞게 내가 잘 해낼 수 있을까에 대한 그런 생각을 많이 해서 그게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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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Step up in the building, killing it. They thought I wouldn't. Zero to a hundred, baby, I'm dripping in diamonds. This goes in my eyes, it's special. Climb up to my level.
안녕하세요. 맥심 구독자 여러분, 엘라입니다.
Wanna see the view when you
그 에스엠 컨셉에 S에 뭔가 <laughs> 조련을 하는 그런 느낌으로 의상을 준비해봤는데요. 조련 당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도 짜릿하고 이제 여러분들도 짜릿한, 직접 핥아드릴 수는 없지만 <laughs> 영상으로나마 <laughs> 영상으로나마 이렇게 또 보여드리게 됐네요. 이번에도 엘라 많이 투표해주시고 응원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지금 어떻게 뭐 본인 준비한 의상이 좀 잘 맞는 것 같아요?
음, 네. 제가 왜 회색을 준비했거든요.
아,
그 회색이 왜 회색이냐면 젖을 때 보이거든요. 젖으면 이제 팬티가 젖잖아요.
그치, 그치, 그치.
근데 흰색 팬티는 젖어도 안 보이거든요.
그치.
근데 회색이 그거라고요. 젖을 때 보인다라는 야함이 있다고요.
아,
그 젖.
즉시 입장해주세요.
너무 야해.
어딜 봐야 돼요? 어딜 봐야 돼요?
어머! 아니 이게 불화자냐고.
귀엽죠? 오빠들? 약간 썸녀주?
음,
이거 후드티가 있거든요?
어,
그러면서 약간 우리 집에 놀러 왔어?
어, 어,
라면 먹고 갈래? 라면? <laughs> 상상력으로 나머지는. 저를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어,
주인공은 나야. 의상은 디저트, 메인은 나.
어, 어.
이거 넣어주셔야 돼요. 젖는 게 보입니다.
그거는 근데 이제 상상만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실제로 볼 수 있는 게 아니잖아.
그래도 그 회색인 이유가 있다고요. 젖는 게 보이니까.
알겠어.
평소에 입는 스타일은 아니죠?
어, 회색을 자주 입긴 해요. 캘빈 클라인. 캘빈은 진짜 자주 입어요.
어, 어.
편해서 벗기기도 편하고 젖는 것도 보이고.
조용히 좀 해봐. <laughs> 지금 자꾸 내 머릿속을 자꾸 어지럽히지 말고.
막 더 혼란스럽죠?
어, 지금 정신을 못 차리겠어 지금.
그게 그게 그거예요. 유튜브 계정 다 터트릴 거임.
채널을 터뜨려. 어떤 부분을 좀 중점적으로 봤으면 좋겠는지, 의상이나 아니면 화보에서.
가슴.
가슴.
왜냐하면 전에는 제가 엉덩이 쪽을 조금 많이 중시했거든요. 제가 엉덩이 좀 좋아해갖고. 끈 이렇게 눌려주면 사이가 조금 튀어나오잖아요. 전 그게 은꼴이라 생각하거든요.
어.
왜냐면 제가 사진을 보통 이제 인스타그램용으로 찍잖아요.
어.
물론 화보도 찍지만 맥심만의 그 약간 양지 느낌의 그런 느낌이 좋더라고요.
어.
보정도 많이 안 들어있고 약간 자연스러움이.
어. 음.
그래서 되게 좋았어요.
어.
여러 명한테서 찍히는 느낌이잖아요. 영상도 그렇고 이게 약간 컨텐츠에 대해서 되게 재밌게 느껴졌어요.
음. 음. 아.
뭔가 더 좀 더 가까워진 느낌?
어. 잘 한 것 같아요? 그 미스 맥심이란 타이틀에 걸맞게?
어, 네. 일단 꼴림은 최대한 포, 표현을 해봤고요.
어.
근데 표정은 조금 못해서 아쉬워요. 꼴리긴 했는데 덜 꼴리는? 약간 그 꼴림 단계 전? 너무 떨려요.
음.
그때 투표 기간 때 또 기절할 생각에 이 등을 계속 지키니까 이게 오를 건지 이게 내려갈 건지 이게 있잖아요.
어. 어. 어.
솔직히 사람이라면 진짜 일 등 하고 싶다.
어.
투표 많이 해주세요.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인터뷰는 안 했어요. 진짜 유튜버가 나왔어요.
은지님 입장해주세요.
와!
잘 어울려.
제가 준비한 란제리는 어, 순백의 은지입니다.
아주 뽀얗시네요.
네. 하얗게 불태웠어요. 일단은 좀 의상이 화려하거나 레이스, 뭐 프릴 막 이런 거 달리면은 좀 의상이 붕 뜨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음.
좀 화려한 게 안 어울리는 것 같아서 무지로 준비를 했는데 제일 벌거벗은 느낌이 이지 않아요?
음. 음.
저 그래서 일부러 비키니도 하얀색 안 입었는데 좀 이런 털공, 털실 이런 걸 가져와가지고 저에게 들 수 있는 소유욕을 조금 부드럽게 표현해봤다.
어. 아. 어. 어. 고민을 많이 했네.
네.
어. 다른 뭔가 그 뭐지? 후보였던 의상들도 있어요?
완전 딸기 우유색 좀 레이스 란제리도 있었고 블랙에다가 가터 스타킹 이런 컨셉도 고려했는데 순백이 아닌가.
음, 음,
아닌가? 근데 좀 잘못 선택한 것 같기도 하고
음. <laughs>
잘 너무 못한 것 같아가지고.
왜? 그래도 또 의상이 좀 비슷해도 사람이 또 다르니까.
내려놔가지고 이렇게 쓰지
오케이. 팔 살짝 들었다가 오케이.
맞아요.
밑에 머리를
어제
저쪽에
겨드랑이 안 끼. 네.
김소희의 이 년 전 생활 같은.
은진이 앞머리를 아예 다 그냥 넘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잠깐.
이쪽
네, 약간 이게
아니
여기 목이
땀이 너무 많이 나서 헤어했는데 스프레이를 뿌렸는데 이거 제가
아니 아까
아니 난 그 몰래 물어본 거야.
잠깐만 스톱해주세요. 이거 머리 이거 안 돼요. 뛰지 마세요. 뛰지 마세요.
절대 강한 사람.
이게 안 떠요, 제 머리가. 머리가 너무 얇아서. 신랑이 화장실 가서 땀 날라 그래요.
네?
땀이 나서 머리가 고정이 안 된대요.
일단 솔직히 란제리가 제일 기대가 됐던 라운드였는데 그 제가 사실 그 좀 아팠어요.
음. 음.
그래서 어제도 그 병원에서 링겔 맞고 오고 이상하게 근데도 카메라만 돌면은 자꾸 땀이 나는 거예요.
음. 음. <laughs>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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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빨리 뭐 좀 갖다 주세요.
아이씨. 가만히 있어봐.
<laughs> 안 되는데. 네. 분위기도 좀 안 좋았던 것 같고 <laughs> 너무 미안하기도 하고 전부 다한테 좀 피해를 준 것 같아서 마지막이다 생각하고 좀 잘하고 싶었는데 <laughs> 후회라도 없고 싶었는데 <laughs> 조금 어, 약간 아쉬웠다.
음.
<laughs>
음.
오케이, 하나 둘. 오케이.
나도 벗으면 되지.
일 라운드 때 뭐 이렇게 란제리까지 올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아니요.
음.
진짜 운 좋으면은 코스튬까지 갈 수 있다. 할 수 있는 것보다 훨씬 이렇게 밖에 자리라고 생각하는데 근데 계속 욕심은 나네요.
음.
약간 계속 아쉽고.
또 약간 만회하고 싶기도 하고 그래서 시원했어요. 결승을 가게 되면 무슨 짓을 할지 몰라요. 저 보내주세요. 꼭 투표해주세요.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미맥콘 이공이사 사 라운드 투표는
시월 일일부터 사일까지 맥심코리아 홈페이지에서 진행됩니다.
사일간
하루에 한 번씩 투표가 가능하니까
매일매일 잊지 말고 투표해주세요.
안녕.
프리섹션 이제 갖다 버려.
지금 제일 커 보이는 이거 했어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섹시하게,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야하게?
미맥콘을 <laughs> 하면서 일 년이 되게 빨리 지나간 것 같아요. 그런 것 같고 이 사랑받을 수 있는 사람이구나 이런 것도 많이 느끼고.